우리가 지지난주에는 미가서 육 장의 말씀으로 구약의 황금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 자, 수천의 그런 소로, 양으로 제사를 드릴까? 만만의 기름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 자, 이거보다 좋아하시는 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을 내게 보이셨나니 오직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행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하나님에 대한 대신 그런 황금률이었다면 신약에서 말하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황금률은 대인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 믿는 자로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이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 이 황금률입니다. 자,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일까? 자, 도대체 빛과 소금으로 산다는 게 어떤 것입니까? 자, 그냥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면 전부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으로 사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오늘 읽은 바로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내용입니다. 우리 한 번만 더 같이 본문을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자, 기독교의 핵심 윤리는 그 사랑이라고 합니다. 기독교의 핵심 윤리는 사랑이에요. 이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에 있어서 너희가 무엇이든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내가 상대방에게 원하는 대로 너희, 너도 상대방을 대해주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간단한 계명이죠. 자, 또 요것과 비슷한 말씀을 하신 부분이 계세요. 바로 이 율법 교사와의 대화 중에 이 계명이 무엇인지 율법 교사가 물어봤을 때 예수님과의 대화 중에 나온 부분입니다. 자, 요 부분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자, 오늘 읽은 본문과 굉장히 내용이 비슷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두 번째, 이웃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약 성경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 이 두 계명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신 것처럼, 자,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즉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율법을 실천하는 방법 그대로 남에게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자, 만약에 우리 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전쟁도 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서로 배려와 존중이 가득한 세상이라면 천국 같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겪어봐서 알겠지만 그런 사람이 많습니까? 그렇지 않는 사람이 더 많습니까? 반대인 사람들 많아요. 장사할 때도 남을 돕는다는 생각으로 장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지 남의 주머니에 있는 이 돈을 얻으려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렇게 장사하는 사람한테 한번 이렇게 속된 말로 이렇게 눈탱이를 맞았다. 그러면 좋은 마음이 아니라 굉장히 이 안 좋은 마음, 그 가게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이 생기죠. 그리고 뭔가를 도울 때도 이 자신에게 돌아올 이익을 바라고 돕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을 때 다시는 그런 도움을 받고 싶지 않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이익에 관련된 문제라면 누구나 목숨 걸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우리 가게 옆에 똑같은 업종의 가게가 생긴다. 목숨 걸고 막으려고 그래요. 또 우리 집에 뭐가 약간 침입, 침입을 했다. 우리 내가 땅이 있는데 땅 경계에 뭐가 들어왔다. 목숨 걸고 이거 막으려고 그럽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 이익을 더 넓게 하려고 그래요. 내 이익에 반한 문제라면 구청 찾아가고 법원 찾아가서라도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내 상황이 더 안 좋아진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목숨 거는 게 사람의 이 본능적인 이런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이익에 해가 된다면 막아야지요. 지금 우크라이나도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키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원래 소련 연방이었죠. 소비에트 연방에 속해 있다가 이 독립을 한 지 그렇게 오래 되지 않았어요. 이 소련이 무너지면서 그때 독립을 하고 뭔가 자체적으로 뭔가 자기들끼리 뭔가를 해볼라 그럴 때에 지금 러시아가 침공을 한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은 자유가 얼마나 귀한지 알아요. 그리고 국가의 주권이 얼마나 소중한지 압니다. 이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전차 앞에서 시민들이 줄 서서 막아서고 맨몸으로 막아서고 또 이 민간인들이 전투복을 입고 총, 총을 차고 싸우러 나가는 이유가 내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다른 나라들이 돕지 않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돕지 않는다 그래요. 그냥 그 군수품이나 지원해 주지 직접 나서서 같이 피를 흘리면서 싸우려고 하진 않습니다. 국가가 국가 간뿐만 아니라 개인과 개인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내 이익에 손해가 된다면 목숨 걸고 막고 지키지만 타인의 이익이나 손해에 문제가 생기면 누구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신만 생각하는 마음, 나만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 나만 잘 되려고 하는 이 마음을 지적하시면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내가 뭔가를 받으려고 하는 이 마음을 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남의 것도 소중히 여기고 남을 먼저 배려하는 것, 이것을 주님께서는 강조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을 이해 타산적인 생각으로 접근을 하면 안 돼요. 남에게 무엇을 받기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해준다. 얘가 칠십을 주면 나도 칠십 이상 안 준다. 요만큼만 준다. 얘가 나를 조금만 생각하면 나도 조금만 생각한다. 내 감정 소모 싫다. 감정적인 에너지 그만 쓴다. 나도 너랑 똑같이 대한다. 이런 게 아닙니다. 양적인 면이 아니에요. 실제적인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리 다이어트 중이라도 치킨은 못 참지. 자, 여러분들이 치킨 먹을 때 가장 먹고 싶은, 지금 짚고 싶은 부위가 어딥니까? 솔직히 내 딱 짚고 싶은 부위 어디예요? 뭐 열 명 중에 한두 명은 날개를 짚지만 또 다이어트를 좀 심하게 하는 분은 가슴살 이런 걸 짚지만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리를 원합니다. 그렇죠? 다리를 집어요. 우리 자녀들이 있고 여러 명이 앉아있으면 내가 다리를 딱 집어서 우리 자녀에게 먼저 다리를 쥐어줍니다. 너 이거 먹어. 그리고 좀 뭔가 내가 챙길 사람이 있다면 다리를 쥐어줍니다. 그리고 똑같은 사람들, 내 친구들이나 같이 좀 편한 사람들이 있다면 빠른 스피드로 내가 다리를 짚습니다. 자, 이러면은 내가 꼭 성공한 듯한 뿌듯한 마음도 들 때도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대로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디를 잡아야 되겠습니까? 다리는 상대방이 잡도록 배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용기가 없는 사람이라면 다리를 잡아서 내가 쥐어주는 것, 이게 바로 황금률이라는 것입니다. 자, 출근 버스를 탔을 때, 자, 아침에 요즘에 뭐 낮에야 버스가 텅텅 비지만 아침 여덟 시 전후로 해서 버스가 꽉꽉 차죠. 어느 동네나. 자, 이런 자리에서 버스를 타고 가는 것도 피곤합니다. 서서 가는 거는. 자, 자리가 하나 비었다. 자, 빨리 가서 앉아야죠. 어르신이 안 계시면 빨리 뛰어가서 앉아야죠. 자, 이래야지 내가 갈 때까지 핸드폰을 하더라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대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도 앉고 싶은 것처럼 서 있는 사람 다 앉고 싶으니까 내가 나보고 앉아야 돼요? 안 앉아야 돼요? 앉지 말라는 거예요. 주변의 사람들을 먼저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싸우고 난 후에 물론 뭐 원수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고 안 볼 사람들, 뭐 죽기 살기로 싸울 때도 있어요, 사람이. 물론 그렇지 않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싸우게 될 때가 있습니다. 싸우고 난 후 내가 아는 사람일 경우 먼저 화해하자니 자존심도 상하고 내가 잘못한 것 없고 또 그냥 이대로 지내자니 불편하고 저쪽이 먼저 미안하다고 하면은 내가 받아줄 준비가 됐는데 나는 먼저 미안하다고 할 그 상황은 절대 안 되는 상황. 자, 보통 싸우고 난 후에는 상대가 먼저 화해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자, 이럴 때 오늘 말씀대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상대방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화해를 하려면 받아줄 준비가 돼 있고 내가 먼저 자존심만 빼버리면은 이 관계는 얼마든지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싸움 경우에는 먼저 미안하다고 해서 자존심 외에는 절대 손해볼 게 없습니다. 또 성경 말씀대로 하면 먼저 화해하는 사람, 먼저 손 내미는 사람 오히려 더 큰 축복을 받습니다. 자, 이런 사실, 이 황금률, 남이 생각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사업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전단지 많이 봤죠? 집에도 붙어있고 길거리에도 간혹 이런, 요즘에도 이런 전단지를 돌립니다. 자, 이런 전단지 여러분들이 받으면은 보통 어떻게 합니까? 전단지를 딱 받는다. 이거 읽는 사람 있어요? 그냥 버려요. 그렇죠? 그냥 대, 앞에서 버리긴 미안하니까 그냥 가까이 있는 쓰레기통에 버리거나 보통 보지 않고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나 이것을 나눠주는 사업자 입장에서, 가게를 차린 입장에서는 어떤 마음으로 줍니까? 이것을 한 번만 좀 읽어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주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자, 이 전단지를 받았을 때 읽는 경우가 그러나 더러 있습니다. 한 열 장을 줬다 그러면 보이, 거의 다 버리지만 한두 개 정도는 보는 경우가 있어요. 내용이 너무 괜찮은 경우. 자, 이 전단지를 딱 봤을 때 엄청나게 싸게 판다. 그러면 이 전단지에 눈이 가죠. 또 이 전단지의 내용이 좋지 못하면 디자인이 획기적일 경우에는 한번 봅니다. 또 이 재질이 고급질 경우에는 한 번 더 전단지를 갖고 있어요. 우리가 사업자 입장에서 홍보를 할 때 나는 이 분야의 전문가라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맛있습니다. 이거는 새롭습니다. 이렇게 써서 보내지만 이 분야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단지를 만들 때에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전혀 관련 없는 사람, 배고프지 않는 사람이 이 전단지를 한번 읽을 만한 때, 내가 배부를 때 이 전단지를 본다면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봐야 돼요.
식당을 차린다면 식당 말고 미용실 전단지를 내가 어떤 미용실이면 받을까? 전혀 관련 없는 분야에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가격이 낮다던가 아니면은 뭔가가 획기적인 게 있으면은 한번 봅니다. 그러나 이도 저도 낼 게 없다면 재질을 생각해야 돼요. 제가 우리 교회 교패 쓰려고 삼동교회 교패를 자석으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게 참 제가 의도하지 않게 시간이 지나니까 변색이 되는 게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변색되기 전에 제가 얼른 이 육백 장을 다 돌렸습니다. 다 붙였어요. 새벽기도 끝나고 이렇게 좀 나눠서 오십 개씩 나눠서 쭉 돌면서 이 트리플렉스 금박을 다 붙였습니다. 그리고 붙이고 나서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 보통 전단지를 돌려본 알바나 전단지를 뿌려본 사람들은 알 겁니다. 내가 주는 전단지를 바닥에 이렇게 날, 날라다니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거든요. 그리고 혹시나 내가 욕을 먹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전단지를 법적으로 그냥 돌리는 거 불법입니다. 이게 저도 깜짝 놀랐는데 구청에서 허가를 받으면 도장을 찍어가지고 십오 일 내로 이거를 돌려야 돼요. 그 외에는 경범죄 처벌을 받을 수도 있고 이 내용이 미풍양속을 해치면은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벌금형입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이게 쓰레기가 될까봐 해서 제가 돌린 데는 다 가봤어요. 그 다음날. 자, 그랬더니 참 재밌는 게 통자석으로 이렇게 붙이니까 사람들이 버리지를 않더라고요. 버리더라도 그냥 이게 문에 붙어 있는 데도 있고 떼진 데도 있는데 바닥에 버리는 데는 한 군데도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느꼈습니다. 아, 전단지를 돌릴 때 내가 지금 삼동교회를 개척해서 교회에 이걸 돌렸지만 만약에 사업하는 분들이 있다면 요걸 꼭 알려줘야 되겠다. 전단지 좀 더 투자해서 통자석으로 만들어라. 띠자석 말고요. 그냥 이 스티커 위에 조그만 자석이 아니라 통으로 자석을 만들어서 붙이면 떼는 사람도 욕이 안 나오고 버릴 때도 그냥 바닥에다 버리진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업을 할 때도 내 입장, 내가 팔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고객의 입장에서 어떤 서비스를 받고 싶을까? 어떤 말을 들으면은 이 가게에 더 오고 싶을까? 또 어떤 물건을 얼마에 팔면은 고객들이 좋아할까를 먼저 생각하고 배려한다면 그 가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대할 때 내 입장만 고수하는 사람, 즉 관계가 오래가지 않습니다. 직장 상사들이 내 입장만 고수하고 이것을 해, 이 업무를 처리해, 이런 관계라면 직장 나가면 그 상사와의 관계는 끝이에요. 업무적인 관계밖에는 안 됩니다. 그러나 배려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배려하는 사람들.
어때, 출근하기 힘들지? 업무가 많지? 내가 좀 도와줄 일 없어? 이런 상사들. 퇴근하고 나서도 생각이 납니다. 내가 정말 어려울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그 상사에게는 내가 초대를 하게 됩니다. 관계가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과 대할 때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고 그 입장이 되어서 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이 오늘 기독교 대인 윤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황금률이라는 것입니다. 이 황금률은 자기 희생적인 사랑에 기반을 둔 것이에요. 자, 한번 이 황금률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도울 때, 뭐 한 번도 그런 기억이 안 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를 도울 때는 어떤 마음이 들 때냐면 마음이 여유로울 때 누군가를 도울 수 있습니다. 내 코가 석자인데 누구를 도울 수 없어요. 절대 도울 수, 도울 수 없습니다. 물질적이라든가 심적으로 뭔가 여유가 있어야지 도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안 된다. 요즘에 많이 나오는 말이 재능 기부라는 거죠. 재능이라도 내가 무언가가 남들보다 많으면은 뭔가 도울 수 있는 여건이 됩니다. 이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전에 우리가 지난주에 다뤘던 내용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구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고 찾는 것마다 찾게 하시고 두드리는 일마다 형통케 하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황금률인 남을 대접할 수 있는 이 여유는 어디서 나오냐면 바로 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요즘 말로 이 엄친아 같은 존재, 부자 아버지가 계시니까 나는 너를 도울 수 있다. 이것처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얼마든지 사랑할 수 있다. 이 신앙적인 여유 가운데 우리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벌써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 이 사분의 일이 지났습니다. 지금 사월 첫 주인데 사월 한 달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이 나의 모습 가운데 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황금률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남이 나에게 대해주는 것을 원하는 대로 남을 대할 때에 정말 우리를 통해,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나올 줄 믿습니다. 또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더라도 먹힙니다. 사랑 없이 복음 전하는 것, 녹음기 틀어놓듯이 복음 전하는 것 절대 전도되지 않아요. 내가 사랑을 실천하고 이 사람이 교회 다닌다. 아, 교회가 저런 곳이구나. 이런 느낌이 있을 때 전도도 가능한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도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사월 한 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가운데, 그 신앙적 여유 가운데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삼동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